가뜩이나 힘드신데 이런 말씀드려 죄송합니다. 더 이상 임대료 감면이 어려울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매월 이자와 원금이 부담돼서 사장님도 힘든 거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이런 말 전해드리기가 너무나 괴롭답니다. 안녕하세요, 임대인님. 그래도 덕분에 몇 달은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. 그동안 사정 봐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당장 이번 달 임대료는 어쩌지? 어떻게 자리 잡은 가게인데. 정말 이제는 그만해야 하는 걸까? 서로에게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, 그런 따스함과 소중함을 지켜드리고 싶습니다. 어려울 때 한마음 한뜻으로 이겨내고 매출이 안정될수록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공간을 통한 비즈니스 파트너, 공생 파트너 매칭. 착한 임대인과 소상공